왜 나를 좋아해? 이래도? 이래도? 인터넷에 떠도는 자존감 테스트를 했는데 마이너스 이십이 점이 나왔다. 자존감이 낮은 건 알고 있었고 심지어 몇 년 전 검사 때보다는 높아진 것 같아 친구와 가족에게 장난을 치며 떠벌렸지만 사실 마음이 좋진 않았다. 문제의 대부분이 내가 늘 고민하던 부분이었기 때문이다. 새로운 상황, 타인에게 보이는 내 모습, 타인에게 보이는 적대감 등등. 아주 오랫동안 내 안에 뿌리내린 결코 바뀔 수 없을 것 같은 문제였다. 그래서 당황했고 슬퍼졌다. 낯선 타인에게서 어떻게 따뜻함과 안정을 느낄 수 있는지 나로서는 상상하기 어렵다. 실수나 약점, 단점에 대해서 스스로를 탓하지 않는 방법도 모른다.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애인 친구들은 좀 만났나요? 나, 아니요. 안 만났어요. 애인이 외모 강박에 대한 글을 봤는데 놀라더라고요. 진짜 몰랐대요. 친구들 만나기 싫으면 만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말하고 나니 후련하면서도 부끄러웠어요. 그럼요. 적어도 몇십 년을 숨겨왔던 감정을 드러냈으니 당연히 창피하죠. 과도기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솔직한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참는 것들이 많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예를 들어 애인이 제 앞에서 외모 강박에 대한 글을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그게 너무 창피하고 싫었는데 제 머릿속에서는 아니야, 싫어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동으로 들었던 마음은 아, 소리내서 읽으니까 싫다 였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소리내서 읽지 말아줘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요새는 이 차 검열이나 생각으로 들어가지 않고 바로 전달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음, 그러다 보면 충동적으로 갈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버릇을 고치고 있어요. 회사에 친한 친구가 있는데 서로 힘든 이야기나 감정을 공유해요. 그런데 제가 엄청 바쁘고 마음의 여유가 없는 상태였는데 그 친구가 자기 이야기를 막 쏟아내는 거예요. 그게 버겁고 힘들었어요. 만약 원래 제 사고회로라면 아, 얘가 나를 얼마나 만만하게 보면 자기 얘기를 이렇게 쏟아낼까? 내가 감정 쓰레기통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괴로워할 거란 말이죠. 난 원래 만만하고 멍청한 인간인가 봐. 이렇게요. 그런데 이번에는 내가 편하고 이야기를 잘 들어주니까 나한테 하는 거지. 만만해서 그런 건 아닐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조금만 더 틀면 좋겠네요. 어떻게 더 틀어요? 자존감을 더 올릴 수 있는 방향으로요. 똑같은 상황이라면 역시 나 말고는 이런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없겠구나 정도까지 생각해도 괜찮아요. 자기 자신한테 하는 말이니까요. 그렇게 거만한 생각을 하라고요? 그 자유로움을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
저 자신한테만요. 그리고 자존감 이야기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는 그놈의 자존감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자존감이 높으면 어떻고 낮으면 어떻다고 이렇게 난리들일까 하면서요. 그런데 책을 보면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타인에게도 사랑을 주고 자신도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자기 자신을 무시하면 타인도 나를 무시하게 된다는 글이 많잖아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느껴졌어요. 저는 저를 오랜 시간 혐오해왔거든요. 그런데도 저를 사랑하는 사람은 늘 존재했거든요. 그리고 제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데도 저는 타인을 사랑해요. 자존감이랑은 상관없지 않나요? 사랑을 조금 왜곡해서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요? 그렇죠. 일단 의심을 하게 되죠. 예를 들어 나는 내 외모를 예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이 내 외모를 칭찬했을 때 얘가 나한테 왜 그러지? 흑심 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거꾸로 내 외모에 만족한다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자존감과 상관없이 누군가 나를 사랑했다는 사실로 끝날 건 아니고 그걸 과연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의 문제 같아요. 아, 받아들이는 문제구나. 자존감이 높으면 좀 더 긍정적이고 건강한 방향으로 흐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 누군가 나를 좋아해요. 그럼 나도 나의 어떤 면이 좋은데 마음을 한번 줘볼까? 라는 반응과 쟤는 왜 나 같은 애를 좋아하지? 이상해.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음, 아, 맞네요. 자존감에 따라 타인의 진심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요. 사실 자존감을 올리기 위한 특별한 방법은 별로 없을 거예요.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원래 같았으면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조금 다르게 생각했다는 걸 인지했다는 것부터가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인지하는 것과 인지하지 못하는 건 다르니까요. 원래는 제가 극단적인 줄 몰랐어요. 남들이 극단적이라고 해도 너희가 몰라서 그래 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두 종류죠. 극과 극은 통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자신을 너무 비하하는 사람과 나 자신을 너무 추켜 세우는 사람. 만약 중간치를 맞춰야 한다면 자기 애착이 너무 강한 사람보다는 비하했던 사람이 좋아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요? 자기 애착이 강한 사람들이 더 힘든가요? 치료의 필요성을 못 느끼죠. 본인의 즐거움과 자신감을 떨어뜨리니까 다른 사람 말을 듣기도 힘들고요. 본인이 괜찮다는 인정을 받으려고 여기 오는 경우도 있어요. 사람들이 자신을 질투한다고 느끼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좋아지기가 힘들 것 같아요. 모든 걸 질투로 받아들여 버리니까요. 낮은 자존감을 극복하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새로운 나를 만들거나 나의 보기 싫은 면을 가둬놓고 반대의 모습을 드러내는 경우가 있어요. 자존심이 센 척하지만 그만큼 상처를 쉽게 받죠. 그렇군요. 과대망상까지 갔을 때 자주 나타나는 증상은 조증이에요. 아주 극심한 우울 상태를 이겨내기 위해 생기죠. 어제는 멀쩡하다가 오늘 갑자기 이 사람 미쳤다 는 느낌이 온다면 대부분 조증이에요. 정신분열이 천천히 진행된다면 조증은 갑자기 나타나요. 더 극단적으로 가면 내가 예수다, 부처다 하는 거죠. 누군가 자신을 해치려고 한다면서 숨기도 하고요.
어, 진짜 미치는 거구나. 대신 길지는 않아요. 정신이 돌아왔을 때 더 힘들 수도 있죠. 현실이 너무 싫어서 도피해버리는 건가요? 그렇죠. 교회에 열심히 다니던 분들은 어느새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거죠. 다른 이들을 구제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하, 저 고민이 생겼어요. 어떤 고민이요? 술을 줄이고 싶어요. 제가 아토피가 있어서 많이 마시면 두드러기가 올라오거든요. 어제 과음해서 아침에 피부도 좋지 않고 자괴감이 드는 상태예요. 술을 줄이겠다고 생각한 건 언제부터죠? 그 생각은 계속해요. 하지만 저녁이 되고 집에 오면 당연히 하루의 순서처럼 마셔요. 술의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몽롱한 상태를 즐겨요. 그러면 마음이 조금 편한가요? 네, 마음이 편하고 글도 잘 써지고요. 글을 쓰기 위한 도구일 수도 있겠네요. 아주 일부는요. 실제로 글 쓰고 싶어서 술을 마실 때도 있지만 이건 정말 일부고 그냥 마신다. 글쓰기 위한 상태가 만취는 아니지 않나요? 맞아요. 취해버리면 글이고 뭐고 완전히 꽐라죠. 절제를 못하고 아예 취할 때까지 마셔요. 혼자 마실 때도요? 그럴 때도 있지만 술 좋아하는 친구랑 같이 마시면 더 절제가 안 돼요. 그 친구를 안 만나면 되겠네요. 그러게요. 술을 끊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도 있나요? 네. 어, 어떤 걸 시도해요? 알코올에 대한 의존이 너무 심해서 하루만 끊어도 불편함을 느낀다면 입원을 권하죠. 그 정도가 아니라면 술 충동을 줄여주는 약을 쓰기도 해요. 저도 그 약을 먹고 싶어요. 술 마시는 이유가 안정을 주기 때문이라면 깨고 나면 금단 증상이 오잖아요. 금단 증상이 안 생기게끔 취한 것과 비슷한 안정감을 주는 약을 쓰기도 해요. 저는 약 먹을 정도는 아닌가요? 술이 맛있어요. 네, 끊고 싶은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술을 너무 좋아해요. 그냥 적당히 마시고 싶은 거죠? 네, 살도 찌고요. 평일에는 안 마시고 주말에만 마시고 싶은데 사실 실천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 정말 필요해서 마시는 거와 버릇처럼 마시는 건 다르죠. 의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잘 안 된다면 약의 도움을 받는 것도 괜찮죠. 함께 마시는 친구와 만나는 횟수나 날짜를 조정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삼. 사랑을 조금 왜곡해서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누군가 나를 사랑했다는 사실로 끝날 건 아니고 그걸 과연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의 문제 같아요. 이분법적인 내 세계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방향을 틀어보는 시도를 하고 있다. 아직 내가 두려워하는 관계인 연인에게는 극단적인 생각이 주를 이루지만 차차 좋아지리라 믿는다. 술을 여전히 마시고 있고 할머니 팔순잔치와 사촌오빠 결혼식 때문에 이 주 내내 상담을 받지 못했다. 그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두통이 생겼고 별 이유 없이 눈물이 나며 상당히 불안정하고 힘든 상태다.
이영학 사건 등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오랜만에 접하고 읽어서 심신이 약해진 탓도 있겠다. 또 예민해졌다. 사람이 많은 길거리를 걸으며 아무렇지도 않게 담배를 피우는 아저씨에게 화내고 싶었다. 삼십 분 동안 일곱 명의 흡연자를 봤는데 모두 아저씨였다. 싫다, 싫다, 싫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